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열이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입니다. 저희가 한동안 제습 보관함이 지금 계속 품절이 걸려 있어 가지고 지금 찾으시는 분들은 되게 많았는데 판매를 못하고 있었던 부분들이 되게 많고, 그리고 아무래도 좀 코로나 여파로 인해서 좀 입고가 좀 느려진 것도 없잖아 있는데 드디어 저희 제습 보관함 입고가 됩니다. 기존에 저희가 판매를 하던 제품들도 입고가 되고요. 그리고 신제품인 보관함도 다시 또 입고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께 조금 아, 말씀을 드리고자 아, 촬영을 하게 됐고요. 아, 일단은 오늘가 이제 입고되는 제품들이 어떤 거냐면 호루스벤누 ADH V 시리즈 보관함이 입고가 됩니다. 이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몇 번 여러분께 좀 소개를 한 적이 있는 제품들인데, 아, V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스탠다드 버전과 이제 캠버젼 두 가지 나눠서 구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어, 제품인데, 아, 사이즈가 어떻게 들어오냐, ADH 브이오십오, 브이백, 그리고 브이백오십, 브이이백이십, 브이삼백까지 이렇게 다 입고가 되니까 어, 요거는 참고로 하셔서 만약에 이제 이 제품을 없어가지고 음, 입고가 되기를 기다리셨던 분들은 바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단 이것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ADH-EL 제품도 들어갑니다. EL 제품 같은 경우는 풀 디지털 방식의 아, 제습 보관함이고, 아, USB 포트가 별도에 다 부착이 되어서 나오는 제품들인데, 이 제품도 지금 제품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다 품절이 돼가지고 그 제품 중에 이제 사이즈가 ADH-EL 팔십부터 이엘 백, 이엘 백삼십까지 다 입고가 되니까 참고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요렇게 이제 저 여러분들이 많이 필요로 하는 제품들이 빨리 품절이 돼가지고 없어졌던 분들, 그리고 물건이 많이 들었는데 빨리빨리 빠지는 제품들, 빨리 소진이 되는 제품들에 한해서는 제가 이렇게 지속적으로 입고 영상을 여러분께 촬영해서 여러분께 좀 알려드리는 그런 것도 지금 같이 촬영할 생각이니까 앞으로도 이제 제 영상 많이 주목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필요한 부분들이 있으면 확인을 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도 이제 꼭 필요한 제품들, 이제 없어서 못 사는 제품들은 다 이렇게 입고 영상을 촬영해서 여러분께 업로드 해드리고, 그러면 이제 필요하신 분들 구매를 하시기 딱 좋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그런 게 있어요. 품절이 되었던 물건이 입고가 되었는데 몰라서 구매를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꼭 필요한데 지금 빨리 사야 되는데 하면서도 입고, 확실한 입고 일정을 모르기 때문에 계속 구매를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입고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여러분께 계속 이제 공유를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빨리빨리 영상 업로드 시켜서 여러분들이 이제 구매하시기 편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이렇게 카메라 제습 보관함, 전자 제습 보관함, 예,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음에는 제가 또 다른 제품 영상을 준비해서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열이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